자, 이제 본문 내용이지, 그지?
네.
자, 야, 이때까지 니 기다렸거든. 자, 이제 한다.
아,
자, 해석해라. 시작.
The day
The day of
해석해라고.
프로젝트의 마지막 날.
아, 그냥 날. 프로젝트의 날이
왔다.
마침내 다가왔다.
마침내 왔다. 그 프로젝트 매니저는 had 맞지, 그지?
Had.
네, 네,
맞지? 여기에 밑에 보면 밑에 사역동사 let하고 make도 있다.
네.
네,
그런데 공통으로 들어갈 말이잖아.
밑에.
네,
네.
그지? 일단 교과서도 had 맞지, 그지? 시켰다. 우리가 뭐 하도록?
만나도록.
만나도록. 자, 원형부정사 맞지? Painting site에서 아홉 시에 시작. 계속.
그 벽은 아주
그 벽은 아주 형편없는 상태에 있었다. 맞나?
네.
이 하나 틀렸더래. 이거 틀렸다.
아, 형편없네.
Poor의 뜻 형편없는.
구멍. 아, 네.
되냐? 형편없는이다. 보고 있냐?
네,
어. 또 뭐가 이상한 글들과 그림들이 있었다. 조금의 일부에. 맞지, 그지?
네.
조금의 부분에. 다른 부분은 가지고 있었다. Had 맞지?
네.
네,
이때 had와 이때 had는 완전히 다른 거지?
네.
네,
이거는 가지고 있었다고. 오래된 포스터와 포스터를 그것들 위에. 이때 그것들이란 건 다른 부분들이다.
네.
우리는 제거했다. 그 포스터들을 먼저. 그리고 칠했다. 그 어디 위에? 페인트, 그 뭐 writing하고 드로잉 위에 흰색 페인트로. 됐지?
네.
일단 야, 그 치워 치워. 손가락 초딩이냐? Had 맞지?
네.
다음 요거 A와 같은 의미로 쓰인 거. 자, he is in very poor health 무슨 뜻?
그는 매우
그는 가지고 있다. 아주 나쁜 건강.
가지고 있다가 어디 있냐?
그는 매우 형편없는.
그는 아주 형편없는 건강에 있다. 건강 상태에 있다. 답은 일 번이지.
네.
The poor man cannot pay the bill. 무슨 뜻? 이 poor은 무슨 뜻?
거지.
가난한 쓰라. 그 가난한 남자는 지불할 수 없었다. 그 청구서를. 됐지?
네.
She gives a lot of money to the poor.
그는 많은 돈을 준다.
그녀는 준다. 많은 돈을 누구에게? 이거 뭐라 돼?
거지, 거지,
가난한.
The poor.
거지.
에이, 그러면 안 돼.
가난한.
Poor people. The poor 있지?
네.
네.
쓰라. 복수다, 복수. Poor people이다. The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대. 시험 많이 나온다. 됐지? 가난한 사람들에게 많은, 도, 많은 돈을 준다.
됐냐?
네.
다음. They were too poor to buy shoes for. 잠시만. 이거, 이것도 가난한 맞지, 그지? 가난한.
그들은 너무 가난해서 그들은 너무 가난해서 그래서
For their kids 시작. 아니지, 그래서 아니지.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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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하다.
너무 가난해.
뭐 하기에?
사기에
사기에. 뭘 사기에?
신발을 사기에
신발들을. 누구를 위한 신발?
그들의 아이들을 위해.
맞아. 그들의 아이들을 위한 신발을 사기에는 너무 가난했다. 이것도 가난한이지.
네.
Although he was rich, they thought he was poor.
비록 그는 부자였지만 그들은 가, 생각했다.
음.
그가 형편없다고.
음, 가난하다고.
가난하다고.
저 rich의 반대 가난한.
음,
자, 이, 삼, 사, 오 전부 다 가난한이지.
네,
네.
근데 이거는 뭐?
형편없는.
형편없는. 답은 일 번이 돼.
네.
다음 이십이 번 갑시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프로젝트 당일 모이는 시각은 오전 열 시였다, 맞나?
아홉 시요.
아홉 시였, 아홉 시였나?
네.
기억이 안 나.
나인 에이엠.
아홉이면 그지? 아홉 시였네, 그지? 아홉 시였고 벽의 상태가 안 좋았지?
네.
네,
벽에 몇 군데에 이, 이상한 낙서와 그림 맞지?
네,
오래된 포스터는 이미 아니지? 얘, 얘들이 제거했지.
네.
낙서와 그림을 하얀색 페인트로 덧칠했지.
하얀색.
됐고. 자, 일, 오 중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위치로 알맞은 것은 몇 번? 몇 번?
일 번.
일 번 맞나?
아, 저 이십삼 번에 삼 번.
이, 삼 번에 삼 번이지?
네.
맞냐? 니도 삼 번 했지?
네.
자,
이십사 분의 일 번.
잠시만, 요거 한번 하자. 다른 애들을 위해서 한번 하자.
아, 쌤, 아.
어,
아, 쌤, 쌤.
안 하는 게 낫나?
네, 안 하는 게 나아요. 저 너무 길어요.
네. 맞췄어요, 그러니까.
그럼 여기까지 해보자.
네.
우리의 클럽, 우리의 클럽은 칠했다.
약 다섯 시간.
약 다섯 시간 동안 그것 후에, 맞지, 그지?
네.
네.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끝낸 후에 우리는 모여서 그날의 경험들을 공유했다지.
네.
그러니까 누구는 뭐 했고 누구는 뭐 했고, 그지? 그리고 자, A 중 어법상 틀린 것은 몇 번?
일 번, 일 번.
왜?
그, let us 다음에는 to부정사.
네. Let us 다음에 원형 부정사.
네.
자, let 사역동사 맞나?
네.
네.
원형 나와야 되지?
네.
네.
고쳤나?
네.
네.
오케이. 다음 이십오 번 윗글을 읽고 답할 수 없는 질문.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일 번 해석하면 해봐.
왜 매니저가 허락했니?
매, 매니저가 왜 자유롭게 그리라고 허락했나?
그들이 자유롭게 그, 그들이 아무거나 그리라.
그런 이야기는 없었지?
네.
네.
그지? 그 매니저는 왜 허락했니? 그들이 그리도록 아무거나. 됐냐?
네.
됐고. 자, 다음 페이지 갑시다.
와, 죽겠다.
서수령 참아 참아. 그 정도 참아야, 참아야 된대.
못 참으니까 이런 거 아닐까요?
응?
못 참으니까 이런 거 아닐까요?
니 오늘 몇 시부터 움직였는데?
당연히 여섯 시부터죠.
몇 시?
아, 여덟 시부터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여덟 시에 학원을 한다고?
아니야, 여덟 시부터 움직였다고.
어, 그래서 몇 시에 학원?
열 시요.
아, 열 시에 학원 가서 몇 시까지?
열두 시 반까지.
두 시간 반 동안 뭐 했는데?
수학이요.
수학?
네.
그 열두 시 반까지 하고 여기 온 거네.
네.
그 다음 또 이거 마치면 어디 또 가야 되나?
아니, 집에 가서 쉬어요.
아이고, 그러면 야, 하루에 두 개 정도면 뭐, 어?
맨날 하는, 이거를 매일 하는 게 일이지 않을까요?
그래, 내가 주물러 줄게.
아파요.
주물러 줄게.
아파요.
있어봐, 있어. 있, 손 쳐. 있어봐. 있어봐. 내가 사슬해 줄게. 이래, 이래, 이래. 나봐.
아, 진짜 아파요, 아파요. 아, 진짜 아파요, 아파요.
아이, 아픈 게 낫다. 자, 스트레칭 해라. 스트레칭. 쭉쭉 뻗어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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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뻗어.
아, 아, 진짜 아파요, 아파요.
스트레칭. 아니, 살살할게, 살살할게.
아, 진짜 아파요. 아.
야, 이게 아프면 어쩌노? 어?
조금해서 그래요. 그건 아픈데. 아, 진짜 날개 뼈가 아파요, 날개 뼈가.
응? 힘내, 힘내.
네. 날개 뼈가 아파요, 날개 뼈가.
여기가 아프다고?
네, 여기요.
왜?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픈 자리가 아닌데 원래.
아, 날개 뼈 쪽에 때리면 아프던데요, 이제.
어. 자, 해보자. 같이 하자. 다음 괄호 안의 단어들을 사용하여 대화를 완성하시오. Can you give me a hand? 무슨 뜻?
도와줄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니? Sure.
물론이지.
너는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니?
What do you want me to do?
어이씨.
뭐지?
야, 그거를 이제 외우고 있냐?
네.
어? 어이씨. 해보자. 일단은 무엇이니까 what 맞지? What. 너는 원하니까 do you want 맞지?
예.
이때 want가 동, 동, 동목투다.
목, to.
내가 뭘 하재? Me to do. 됐냐?
네.
What do you want me to do?
네.
원하는 건 니고 하는 건 나다.
네.
그러니까 어, 이 상자에 옷을 넣어줘. 시작.
Please put put the clothes
Please put
어.
put the clothes
the clothes
close.
into the box.
into the box.
The box.
맞지?
네.
잘했어. Please put the clothes into the box.
먼저 네.
됐습니까?
먼저 감기에 걸려서 말을 많이 못해요.
어, 괜찮다, 괜찮다. 야, 야, 작게 말해도 돼. 작게 말해도 돼.
야, 한 번
자, 이 번은 너무 쉽지?
네.
이 번은 너희들이 직접 해. 써봐야 된다. 천천히 글씨 제대로. 무조건 백 퍼센트 시험 나오니까 It is that 강조구문 백 퍼센트 시험 나옵니다, 이번에.
강, 강조하는 거를 그 that 전에 넣어야 되죠.
그렇지. It is that. 그런데 상황 따라서 자 봐봐. I bought제.
네, was죠.
그렇지. 근데 백 퍼센트 그럴 필요는 없다.
저 혹시 빗 같은 거 없죠?
응?
빗.
있다.
어, 하나만 주세요.
음.
어, 괜찮죠. 감사합니다.
써라. 새거다, 새거. 요새 머리 많이 간지럽지?
Last
네.
큰일 나고 그런다.
그럼 last Sunday 할 때 it was a last Sunday.
No. 야, 이것만 강조하는데 a가 왜?
그럼 그냥
필요 없는 a가 왜 나와?
아, 아
어. 다 있나?
다 있어요.
하고 있어요.
음.
다 했어요.
자, 혹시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자, 봐. 문장에 봐봐라. 쉽게 하는 방법. 봐봐. 어, 백팩이제. 요거를 네모를 딱 쳐놔.
네.
그래 놓고, 자, 일단 봐봐. 아, 봐. 아, I bought니까 일단 과거, 어, was 쓰고, 자, 이 강조하고 싶은 거 있지?
Was.
네.
네.
이거 그대로 넣어라. 어, 백팩 해놓고, 자, 요거 있지?
백팩. 네.
가려. 가린 거 나머지 그대로 써주면 된다.
네.
뭐 추가하고 할 필요 없다. 있는 그대로. 그럼 시작. 말해라. 너희들이 쓴 거 시작.
I bought bought in the mall last Sunday.
I bought. 맞아. In the mall last Sunday.
Last Sunday.
자, 해석 한번 해봐.
어,
항상 주어부터.
나는 샀다.
내가 뒤에서부터
내가 지난 월요일에 산 것은
지난 일요일에 몰에서 산 것은 바로 배낭
바로 가방이었다.
이었다.
백팩이었다. 맞나?
네.
자, 두 번째 거. 너희들은 너희 둘이는 잘하지만 둘이 위해서 지금 다 써야 된다.
네.
자, 그다음 이번에는 마찬가지. In the mall 이제. In the mall을 이렇게 딱 네모쳐라. 자, 요런 거를 이 사이에 집어넣으면 되지. 시작.
It was
어, it was.
It was
last Sunday.
야, 야, 야.
아, 잘 채.
in the mall.
삼 번 꺼봤어. 삼 번.
어, it was in
In the mall.
In the mall
the mall.
That
무조건 that.
that I
다음 I
I bought
bought
bought.
a
last Sunday.
야, 이씨.
a backpack 멍청아.
어, I 어,
I bought
어,
A backpack.
a backpack
Last Sunday.
last Sunday.
last Sunday. 자, 해석하는 방법. 항상 주어부터 시작. 내가 지난 일요일에 백팩을 산 것은, 맞지? 맞나?
네.
바로 몰에서였다. 됐지?
네.
네.
음. 그 다음 It was last Sunday that
It was last Sunday that I bought
I bought a backpack in the mall.
bought a backpack in the mall. Mall.
됐습니까?
네.
맞나? 해석해라. 시작.
나는 샀다.
아이씨, 내가라니까. 내가, 내가 적어놔. 내가, 내가.
내가 샀던
내가 샀던 가방을
내가 몰에서 백팩을 산 것은 바로
바로
지난 일요일이었다.
지난 일요일이었다.
이었다.
됐나?
네.
여기에 여기 내가를 좀 적어놔라. 내가 니 지금 이거 해석이 자꾸 얻는 이가보다는 얻는보다는 이가가 더 어울린다.
네.
됐냐?
네.
응. 다음 삼 번. 틀린 거, 이 너무 쉬운 거 아이가? 빨리 고쳐봐라.
아,
이거는 뭐 거의 영 점 한 문제당 일 초 만에 다 풀 수 있는 거다.
알았어요.
뭐이씨. 뭐 그래 빨리 풀어. 빨라도 너무 빠른데.
방법이 있어요.
지훈이는 다 풀었냐?
잠시만요. 아, 됐어요.
음. 다 했나?
to 없애고
네.
자, 이거 전부 다 공통점, 세 문제의 공통점.
To to I N G.
to to 아이 아이 to 일단 없애고 사역.
아니, 뭐야? 아니, 무슨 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맞지?
사역동사. 사역동사. 네.
네.
그러면 사역동사의 목적격 보자리에 무조건 뭐 나온다? 원형 부정사. 이거 없애면 되지?
네.
맞나?
네.
요것도 원형 부정사. 요것만 필요하지?
네.
네.
그럼 요것도 원형 부정사. 요것만 필요하지?
네.
맞나?
네.
네.
오케이. 다음 사 번. Make sure that 주어 동사 맞지?
네.
꼭 뭐뭐 해라 이 말이지. 자, 그림 자세히 한번 보자. 그림을 보고 아빠가 아이들에게 당부하는 글을 완성하여 제시한테 뭐라고 했고, 벤한테 뭐라 했고, 줄리아한테 뭐라 했고, 매트한테 뭐라고 했지.
네.
네.
자, 일단 제시한테는 make sure 꼭 너는 뭐 해라.
너의
Clean up the desk.
맞아. 뭐?
Clean up the desk. Clean up desk.
음, 잠시만. 이거 지금 이거 이렇게 하고
clean up your desk.
clean up 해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clean your desk 해도 되고.
네.
잠시만. 글씨가 아니, 이 정도 되겠다. 자, make sure. 자, 이거 생략된 거 뭐?
네.
이게 that 한 번만 딱 써라.
네.
That. That을 써야 접 주어 동사가 보인다.
주.
네.
자, you clean up the your desk 해도 되고 the desk 해도 된다.
Your desk.
되냐?
예.
이거 the desk, your desk 다 됩니다.
예.
다음 이 번 Ben 시작.
Please. I then
아니, 야, make sure you,
Make make sure you
make sure
make sure you 시작.
어 give water.
물 주다, 물 주다,
bring 아니 그
물 주다 영어로 water
Take
water.
the
plant.
plant. 맞나?
네.
빨리 쓰라. 빨리 써, 써. Water이 물 주다 돼.
Make sure you water.
다른 표현 없어요.
응? 그냥 물 주다는 그냥 water로 하면 돼.
검색 좀.
응.
와, 씨. 반상가다.
진짜요.
맞아요? 다 줄리아. 강아지한테 개밥 줘라. 시작.
Make sure
Make sure
you feed a dog.
you feed. 맞지, 그제?
예,
네.
Feed가 밥을 주다제.
네.
The dog. 맞냐?
예,
네.
강아지에게 밥 줘라. 그 다음, 어? 우산이 있네. 밖에 비가 오네.
음.
매트한테 야, 우산 가져가라. 시작.
Make sure you
어, make
sure you bring
sure you 가져가라. 집에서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
get
가져가라. Bring하고 반대.
뭐지?
Take
아,
Take your umbrella.
the umbrella.
umbrella.
뭐 your umbrella 해도 상관없다.
예,
아씨, 반상 마렵다.
됐습니까?
네. 반상은 쌤 탈모 어때요?
응?
아, 이게 머리 없으면 어떻게 돼요?
뭐라고?
머리가 없으면 어떻게 어때요?
머리가 없으면 어떠냐고.
편하 이거 편해요.
하나도 안 불편하다.
반상.
대신에 단점이 하나 있더라.
네.
내가 좀 충격받았는데.
뭔데요?
젊은 여, 여학생, 여자들한테 어떤 남자랑 어떤 남자가 가장 사귀기 싫은 남자 야 이라니까 야 일 등이
아, 저, 저도 그거 봤어요.
네.
뭐 못생긴 남자도 뭐 돈 없는 남자도 아니야. 일 등이 대머리더라.
아, 저도 봤어요.
어 그래서 와 씨. 야, 대머리가 그렇게 혐오스럽나?
쌤 원빈도 대머리 안 못생겼어요.
야, 아니다. 니 저 숀 콘, 저 검색 한번 해봐라. 숀 코넬리.
숀 코넬리요.
저 숀 코넬리 세계에서 가 한때 세계 최고의 일 등 남자 배우였거든.
코,
잘생긴 숀 코넬리.
코너리.
쌤 돌아가셨는데요, 이분.
음. 그 공공칠 알지?
음.
공공칠 그 공공칠이었잖아 이 사람이.
아, 이게, 이게 이 사람이었어요.
응?
이거예요, 이거.
그래 그래. 이 사람 옛날에 그래 생겼었다니까. 진짜 저 영국 사람이거든. 아, 스코틀랜드지. 영국이지. 그런데 이 사람이 나중에 대머리가 됐는데 대머리가 돼도 멋있다 이 사람.
아, 이게 수염이 이렇게 딱.
그렇지 그렇지. 어? 대머리 돼도 더 멋있잖아. 나는 이 사람이 머리 길 때보다 대머리 됐을 때가 훨씬 더 잘생겼다.
네, 이 사람 할아버지라서 그런 거예요.
그건 좀.
아이씨.
에휴. 내가 지금 충격받았다. 그 여자애들 말 듣고.
쌤 어차피 결혼하셨잖아요.
잠시만. 이거 우리 나온 거가?
안 나왔어요.
안 나온 거지?
그리고 그 추가로 그 죽는 거에도 안 나와요. 안 해도 돼요.
너희들 실력으로 해석 한번 해봐라. 시작.
안녕, 나는 하나야.
어.
어제
어제 나는 자원봉사했다.
어, 어디에서?
그 드림 도서관에서.
도서관.
도서관에서.
나는 읽었다.
나는 읽었다.
자, read겠지, 그지?
네. 영어 책들을 아이들을 위해
아이들
무슨 말이야? 아이들에게 읽어 주었다.
주었다.
나는 시도했다. 읽는
음, try 다음에 to부정사.
나는 읽으려고 노력했다.
애썼다.
그
배우 같은 목소리.
맞아. 목소리 배우, 즉 성우.
성우같이.
성우처럼 읽으려 애썼다. 계속.
그 volunteer 아니 그 volunteer 아니자 자원봉사 아니잖아요.
음,
시켰다.
시켰다.
음.
나에게
음. 뭐 해라고?
교환하라고.
Arrange, 정리하다.
정리하라고.
정리하라고.
그 책들을.
어디에?
선반.
선반에. 맞지?
네.
선반 막 꽂혀 있는 거 바로 정리해라고. 시작.
The book.
그 book들 그 책들은 아니 아주 무거웠다.
있었다. 아주 무거웠다. 그래서 나는 take a break 쉬었다.
응. 응.
삼십 분을.
맞아. Every thirty minutes.
매
매 삼십 분마다 take a break, 휴식을 취해, 취해야만
쉬었다.
했다.
했다. Had to.
네.
더.
내가 끝낸 후에.
음.
선반은 매우 정돈돼 있었다.
음, 정돈돼 보였.
있었다. 보였다.
난 아주 자랑스러움을 느꼈다.
맞나?
네.
자. 해나, where did you volunteer? 너는 어디에서 자원봉사했니? 나는 어디에서 자원봉사했다? 시작.
에,
I volunteered.
에, Dream Library.
맞아. 그대로 써라. At Dream Library. 요거 있죠, 요거.
예,
있는 그대로 at Dream Library 쓰면 됩니다. 빨리 빨리 빨리.
했어요.
니는 왜 안 하는데?
아직 머리 구멍
음. At Dream Library. 대문자 써야 되는 거 알지?
네,
Dream도 이건 고유명사다.
돼 있어요.
What did you do there? 무슨 뜻?
거기서 뭐 했냐?
뭐 거기서 뭐 했냐?
너 거기서 뭐 했냐?
그럼 시작 한 거 뭐다?
I read English book to children.
I read English books to children and and
And 그 arrange the book.
또 뭐 했노? 맞아, arranged. 아이씨, 그만해 좀. Arranged the books on the shelf. 맞나?
네.
네.
됐냐? 여기에 여기 이제 I read 아이들한테 읽어줬지. 그 다음 and 이거 잘 봐야 된다. Arranged 과거형으로 맞춰야 된다. 맞나?
네.
다음 How did you feel after your volunteer work? 시작.
I felt very proud.
응. 응. 맞나?
네.
I felt very proud.
쉬워요.
아, 좀 쉽시다.
뭐 했다고 쉬워?
한 시간 했어요.
한 시간 됐는데요.
아, 진짜?
네.
아닌데, 우리 늦게 시작했는데.
아니, 근데 쌤 늦기 시작 안 했어요.
몸이 안 좋아요.
진짜 울렁거려요.
왜 몸이 안 좋아?